네, 안녕하세요. 푸른 청담사주 담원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2026년 병오년 기토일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순서는 을사년 기토일간 분들 리뷰를 잠깐 하고요. 두 번째는 병오년 기토일간별 간략하게 해석을 하고요. 세 번째는 기토일간 일주별로 하나하나씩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기토일간 분들은 을사년에 살인상생한 운이었고요. 갑진년하고 조금 비교를 하셔야 되는데, 갑진년 같은 경우에는 이 갑목이 굉장히 핵심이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목을 잘 썼다고 하면 갑진년에 뭔가 득재했다, 일을 잘했다, 뭔가 나한테 긍정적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만약에 기토일간 분들이 갑진년에 이 갑목을 잘 키우지 못했다고 하면 내가 생각했던 결과를 좀 얻기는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갑목으로 뭔가 길러낸다는 거는 장기적으로 뭔가 키운다는 거고요. 을목을 쓴다는 거는 단기 성향이 큽니다. 이게 어떤 뜻이냐면, 내가 만약에 부자예요. 갑진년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인 투자를 할 가능성이 높은 운이고요. 을목이라는 거는 단기잖아요. 그러니까 을사년 같은 경우는 뭔가 빠르게 내가 수확할 수 있고 결과를 볼 수 있고 그러한 부동산이라든지 투자를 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갑진년에 내가 뭔가 사업한다, 투자한다 느낌이랑 을사년에 사업한다, 투자한다 느낌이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특히 기토일간 분들은 을사년에 실질적이고 굉장히 현실적이기 때문에 뭔가 돈 되는 거, 뭔가 나한테 몫으로 잘 돌아오는 것들을 실행하려고 할 가능성이 높은 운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매매라든지 취업이라든지 자격이라든지 공부, 재물, 이성, 뭔가 빠르게 할 수 있는, 빠르게 만들 수 있는 것들을 진행하려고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갑진년 비해서 빠르게 전환하고 결과를 낼 수 있는 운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정적으로 본다면 제가 빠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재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강해질 수가 있어요. 이런 것 때문에 관재가 생긴다든지 사고수가 생긴다든지, 특히 살인상생을 한다는 것은 개인성이 조금 약해지는 운이거든요. 그래서 내 사주가 조금 사회성이 약하신 분들한테는 을사년이 조금 불편할 수 있는 운이다. 왜? 착해져야 되는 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살인상생이라는 거는 그 시스템이 있는데 그 시스템을 내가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가정, 내 부모님이 시스템이라고 하면 그것을 내가 싫어도 받아들여야 된다는 그런 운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간만 본다고 하면 을사년이 굉장히 좀 좋은 작용을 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병오년 기토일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병오년은 이제 화생토가 된다는데 제가 이제 다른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60갑자 중에서 병오년이 온도가 굉장히 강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 온도가 100도가 될지 500도가 될지 1000도가 될지 모르는데 이런 화의 온도가 굉장히 치열해지지 않게끔 뭔가 조금 조절해 줄 수 있는 게 토의 작용이에요. 기토일간 분들이나 무토일간 분들은 화를 어느 정도 조절을 하니까 다른 일간에 비해서 이 온도에 대한 문제가 조금은 긍정적일 수 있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병오년에 기토일간분들이 병오년이 긍정적이라 한다고 하면 현실적인 인성에 대한 부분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공부라든지 자격, 문서, 윗사람을 통해서 나를 보여주고 나를 드러내고 나의 가치를 알 수 있는 기회가 될 수가 있고요. 그런 것 때문에 자신감이라든지 가치 전환, 편안해짐 이런 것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토일간 분들이 만약에 화가 없는데 화가 나한테 긍정적으로 작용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뭔가 활력이 생기고 건강이 좋아질 수 있는 요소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통해서 인정받는다든지 취업한다든지 승진한다든지, 만약에 이런 게 미비하고 좀 부족했어 그러면 자격 취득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이런 운에 뭔가 매매를 한다든지 평수를 넓힌다든지 그런 작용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주에서 만약에 인성이 없다는 거는 내가 가치를 높이는 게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가방인데 이 가방은 똑같은 원단, 똑같은 모양, 똑같은 크기인데 하나는 굉장히 저렴하고 하나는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게 뭐예요? 가치 부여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다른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명품, 메이커 이런 것을 좋아하는 이유도 이 가치 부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비싸지는 거죠. 그래서 기토일간 분들이 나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운이다. 기토일간 분들이 화생토가 된다는 거는 이게 뭔가 에너지가 상승, 들뜨는 에너지가 상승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때에 비해서 뭔가 텐션이 오르고 말도 많아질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병오년 기토일간 부정적이라고 한다고 하면 게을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살찔 수가 있고요. 생각이 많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성이 혼잡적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생각도 있고 저 생각도 있고 막 다양한 생각들이 일어날 수가 있다는 거죠. 생각이 많아지면 활동력이 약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 움직이기 때문에 살찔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공부 자격 실력에 대한 문제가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인성운이라는 거는 외부에서 나한테 자격이 있는지, 그만한 실력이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런 것들이 좀 준비가 덜 됐다고 하면 학업이라든지 일이라든지 취업이라든지 좀 어렵다고 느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취업이랑 연결된다고 하면 자격, 이력 이런 것을 내가 만들어 놓지 못했기 때문에 취업에 대한 어려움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얘기한 것처럼 오중 기토가 이렇게 붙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오중 기토가 된다는 거는 기토일간이 힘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일에 대해서 자신감 있게 주도를 하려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과 뭔가 좀 트러블, 갈등이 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뜻대로 진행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갈등, 마찰이 있을 수가 있고, 아까 전에도 얘기한 것처럼 인성운이라는 거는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고 자꾸 시키려고 해요. 누구한테 지시하려고 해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뭔가 부딪히는 작용이 생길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인성운이 나한테 굉장히 부정적으로 작용한다고 하면 잘 움직이지 않으려고 하고 잘 밖으로 나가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대인기피증이라든지, 그러니까 학교나 회사에서 혼자 있으려는 성향이 좀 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건조하다, 조열하다 이럴 때는 심하면 기토가 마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건강 문제로 나한테 좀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네, 우선은 기해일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프로그램 오류가 계속 나고 있어가지고 기해일주만 벌써 5번째 설명 중이거든요. 네, 기해일주분들은 을사년에 재를 활용할 수가 있는 운이에요. 그러니까 기해일주분들은 지지에 해수를 깔고 있잖아요. 정재. 그러니까 내가 뭔가 다루고 있다, 뭔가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것을 만약에 가치로 얘기를 한다고 하면 이 재가 뭔가 다루고 있다, 뭔가 만들고 있다 이런 게 있는 분이라고 하면 을사년에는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주에서 재성만 있다는 거는 그냥 뭔가 물건이 많다, 뭐 가진 게 많다, 뭐 다루는 게 많다 이렇게 되는데, 인성이 없다는 거는 가치 부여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인성이 오니까 내가 갖고 있는 거에 대해서 가치를 높이려고 한다든지 가치를 만들려고 한다든지 그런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게 긍정적이다고 하면 승진한다, 뭐 취업한다, 인정을 받는다, 내가 이런 운에 뭐 집을 산다든지 뭐 주식을 산다든지 했는데 가치가 올라서 뭐 득세를 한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해일주분들이 을사년이 조금 긍정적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해일주 분들이 갑목을 써요. 이게 정관이죠. 근데 을사년에 을목이 왔다는 거는 관에 대한 혼잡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만약 기해일주 분들이 갑목을 쓰는 명이라고 한다면 을사년에 뭔가 이직을 한다든지 취업을 한다든지 긍정적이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차라리 회사에서 파견 가세요, 출장 가세요 하면 그게 가는 게 오히려 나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기해일주 분들이 갑목을 쓰는 명이라면 을사년에 직업적인 갈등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병오년이 긍정적이라고 한다고 하면 을사년에 만든 가치를 드러낼 수가 있는 운이에요. 그래서 내가 어떤 가치를 만들었던 것들 있잖아요. 그것들이 밖으로 투영이 됩니다. 내가 했던 거, 갖고 있는 것들이 바깥으로 가치를 인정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만약에 일지 정재가 배우자로 작용한다고 하면 배우자가 만약에 집에서 가정주부로 있었다고 한다고 하면 이런 화운에 뭔가 밖으로 외부에 나가서 일을 하려고 한다든지 뭔가 돈을 벌려고 한다든지 그러한 작용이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또 사업을 한다 그러면 을사년에 뭔가 가치를 만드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뭐 평수가 커진다든지 뭔가 확장을 한다든지 이런 쪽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병오년 기해일주 분들이 부정적이라 한다고 하면 자격미미, 활용되는 것이 어렵다. 그러니까 인성운이 왔다는 것은 내가 뭔가 이미 어느 정도 갖추고 있어야 된다는 뜻도 되거든요. 근데 뭔가 이제 납품을 하는데 뭐 어디서 인증을 받지 못했다고 한다고 하면 그런 인증 문제 때문에 뭐 불편한 일들이 생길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 재에 대한 열망이 좀 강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계약, 문서 이런 거 관련해서 관재수가 발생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재를 가졌으니까 뭔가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뭔가 매매라든지 뭔가 할 거 아니에요. 그게 부작용으로 작용한다고 하면 이럴 때 선택을 뭔가 잘못해가지고 그 작용이 나한테 불편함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기축일주 하겠습니다. 기축일주는 을사년에 환경이 좋아질 수가 있고 뭔가 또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생길 수가 있는 그런 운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축일주 분들이 특히 사주가 좀 차갑고 한하다고 하면 이런 을사년의 에너지가 나한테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이사를 한다든지 주변의 환경을 바꾼다든지 나한테 문서적으로나 자리적으로 뭔가 좀 편해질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는데, 그래서 기축일주 분들이 공부한다, 이사한다, 취업한다 이럴 때 자격이 만들기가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정적이라고 본다고 하면 이게 축토 차갑잖아요. 그러니까 따뜻한 게 온다고 해서 갑자기 따뜻해지는 게 아니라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기축일주 분들이 사주가 차가우면 차가울수록 그런 뭔가 좀 편해졌다, 좋아졌다 결과가 늦어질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이제 기축일주 분들이 사주에 토가 많아요. 그러면 이런 관성운에는 관재수가 발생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상태에서 을사만 온다고 하면 별 문제가 없는데 이미 내 사주에서 비겁이 많다는 거는 이 관을 쓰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관을 쓰기 어렵다는 거는 밖에 맞춰서 내가 그걸 쓰는 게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관을 인지하고 쓰기 때문에 불법이라든지 뭔가 도덕적으로 문제가 생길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주에서 토가 많은데 이렇게 관이 약하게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런 운의 관재수를 조심을 해야 된다. 네, 병오년 기축일주는 일지 비견이 편인과 정인을 만나게 됩니다. 특징이 있다고 하면 추고, 네, 원진 뭐 이런 게 좀 발생할 수가 있겠고요. 병오년 긍정으로 본다고 하면 관리하는 자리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토일간 분들이 이거 화가 강했다는 거는 내가 자격, 라이센스, 뭔가 관리하는 그런 역할을 가질 수가 있다는데 내가 어떤 자격을 활용을 해가지고 뭐 관리를 할 수가 있는 그런 자리가 만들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좋고, 만약에 직장인, 학생, 뭐 취업 준비생이라든지 뭐 이게 자격이 필요하다고 하면 그런 자격을 만들 수 있는 좋은 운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기축일주분들은 이게 화운에 뭔가 에너지가 충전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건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기축일주분들 중에서 수가 굉장히 많아요. 이런 명들은 이 화운에 뭔가 그 재를 다룰 수 있는 에너지가 굉장히 커지니까 득재를 할 수도 있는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정적이라면 추고의 작용 있잖아요. 추고의 작용은 갑작스럽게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벤트들이 내가 했는데 갑자기 평 하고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만약에 기축일주분들이 뭔가 자격을 요구하는 그런 데 있다고 하면 이럴 때 뭔가 불편해질 수가 있어요. 내가 뭔가 그동안 경험으로 실력으로만 했지 거기에 구비된 자격이 없다고 하면 뭔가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잖아요. 뭔가 자격이 필요하다고 하면 이럴 때 자격을 딸 수 있다 얘기를 드렸죠. 네, 그리고 이제 인간관계 문제가 나타날 수가 있는데 배우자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배우자라든지 또는 부모님하고 뭔가 좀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기묘일주 하겠습니다. 기묘일주는 을사년에 직을 알리고 활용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직의 자리가 굉장히 뚜렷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묘중 을목이 투관했다는 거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자리에 있는지 밖으로 명확하게 보여질 수가 있는 운이라는 거죠. 그럴 때 이럴 때 이직을 한다든지 뭐 부서 이동이 된다든지 뭐 취업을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작용이 되니까 굉장히 긍정적인 을사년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병오년 기묘일주는 일지 편관이 정인 편인 만나서 살인상생하는 운이 됩니다. 그래서 병오년이 긍정적이라면 직 자리에 대한 가치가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을사년에 실행한 것 때문에 취업, 부서이동, 인정, 승진, 자격 획득하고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승진하더라도 뭔가 승진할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앞에 운에 뭔가 열심히 했다고 하면 을사년에 될 수가 있고, 만약에 그 앞에 있는 운이 좀 미미했다든지 뭐 다른 사람 때문에 못했다든지 한다고 하면 을사년에 열심히 뭔가 좀 만들었다고 하면 병오년에 가능성이 높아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승진한다고 갑자기 되는 게 아니잖아요. 뭔가 나의 실력을 보여주고 결과를 내야지 거기에 맞춰서 승진을 할지 말지가 결정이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을사년의 결과물을 잘 만들었고 그것을 통해서 승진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부정적이라고 한다면 을사년에 비해서 공부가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지지에 보면 오하고 묘목, 목생화가 되는데 이 목생화가 생각처럼 잘 안 맞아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을사년에 뭔가 일을 하는데 그 일이 척척척 계획에 맞게끔 진행이 된다고 하면 병오년에는 내가 생각하는 그 틀 있잖아요. 그 틀 성향에 맞춰서 일들이 진행이 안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뭐 공부가 안 된다든지 업무에 대한 어려움이 생긴다든지 생각보다 좀 뜻대로 진행이 안 된다든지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기묘일주 여성분들은 을사년에 뭔가 배우자한테 조금 사랑을 받을 수가 있는 운이거든요. 근데 병오년 같은 경우에는 이 오묘의 목생화 적용이 불편하게 좀 진행이 된다고 하면 을사년에 비해서 뭔가 조금 사랑을 덜 받는다 생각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뭔가 갈등할 여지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예시를 둔다면 기묘일주 분들이 대기업 뭐 대표이사 뭐 승진했다, 뭐 스카우트했다, 이렇게 뭐 일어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화운이 왔다는 거는 공부, 자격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자격 공부를 하기 위해서 뭐 대학원을 뭐 다시 다닌다든지 그러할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기묘일주 분들이 뭐 회사의 뭐 대표이사다, 아니면 고위공직자다, 그러면 이런 운에 뭔가 공부를 더 해야 되는 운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기미일주 하겠습니다. 기미일주는 을사년에 살인상생을 하는 운인데 살인상생이 굉장히 빠릅니다. 그러니까 빠르기 때문에 다른 일주에 비해서 뭔가 빠르게 작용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자격을 빨리 딴다든지 취업을 빨리 한다든지 뭐 일이 나한테 빨리 들어온다든지 그럴 가능성이 높은 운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부정적이라고 하면 내가 생각하는 자리, 직장, 학교는 맞는데 내가 거기에서 배워야 되는 공부라든지 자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한테 마음에 안 들 수가 있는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을목을 유지하지 못한다고 하면 취업, 건강 문제, 또 인간관계에 대한 스트레스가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미일주 분들이 아마 기미일주 분들이 을사년에 좀 사람들하고 언쟁이 있다든지 뭐 싸운다든지 그러할 가능성이 높은 운이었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병오년 기미일주는 일지 비견이 편인과 정인을 만납니다. 특징이 있다고 하면 육합으로 작용을 하고요. 병오년이 긍정적이라고 하면 최근에 했던 것들하고 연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을사년에 뭔가 내가 일을 하고 배워야 되는 것들이 마음에 안 들 수가 있잖아요. 근데 나의 성향이 맞다고 생각하는 것들하고 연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뭐 업무라든지 공부라든지 아니면 부동산 매매라든지 이런 것들하고 관련이 있고, 만약에 이런 게 아니라고 하면, 이런 것들이 아니라고 하면 새로운 취미라든지 뭐 이성이라든지 내가 좋아할 만한 것들하고 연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아마 기미일주 분들이 내년에 어디 한 곳에 굉장히 빠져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부정적이라 한다고 하면 기미가 병오를 맞는다고 하면 이게 열성이 굉장히 올라가요. 그래서 이 기토가 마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건강이 안 좋아질 수가 있고 게을러질 수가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특히 이제 오미로 연결되니까 내 성향이 더욱더 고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수정을 해야 되는데 그 수정이 안 되니까 다른 사람하고 마찰이 발생될 가능성이 크죠. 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있다고 하면 서로 이제 의견을 좀 취합을 해가지고 변경하고 바꿔야 되는데, 기미일주 분들은 내 의견이 맞다고 이렇게 진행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부하고 트러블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기사일주 하겠습니다. 기사일주는 을사년에 인성 혼잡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이미 사화가 있잖아요. 근데 운에서 또 사화가 온다는 거는 혼잡이에요. 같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사일주 분들이 뭔가 정인으로 자격받는지 공부를 했다고 하면 을사년에 뭔가 또 새롭게 다시 해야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만약에 이게 긍정적이라 한다고 하면 내가 원래 하고 싶었던 것들을 다시 할 수가 있는 운이고, 이게 부정적으로 작용한다고 하면, 부정적으로 얘기를 한다면 공부, 자격, 취업에 대한 갈등이 생길 수가 있고요. 또 이런 조해지는 운이기 때문에 인간관계가 굉장히 안 좋아질 수가 있는 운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병오년 기사일주는 일지 정인이 편인 정인을 다 만나기 때문에 인다, 인성다왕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병오년에 좀 긍정적이다 하면 사중병화가 나왔다는 거는 내가 갖고 있는 지식, 자격, 문서가 밖으로 보여지고 활용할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긍정적으로 작용한다고 하면 내가 가진 지식, 자격 이런 것들이 외부로부터 인정을 잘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을 통해서 뭐 취업을 한다, 인정받는다, 뭐 승진한다, 뭐 아니면 새롭게 자격을 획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공부가 바뀔 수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런 운에 뭔가 다시 새롭게 뭐 공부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기사일주 분들이 부정적이라 한다고 하면 인성이 과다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인성이라는 건 제가 이렇게 생각, 정신이라 했잖아요. 이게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생각하고 사유하는 생각이 굉장히 많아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긍정적이라 한다면 뭔가 새로운 것을 좀 생각하고 사유하고 뭔가 아이디어 만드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지만, 이게 만약에 부정적으로 작용한다면 현실과 너무 동떨어진 생각만 하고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현실적인 생각이 아니라 비현실적인, 남이 봤을 때는 그런 생각을 왜 하지? 할 정도의 그런 생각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게을러질 수가 있고, 뭔가 움직이지 않으려고 한다든지 말로만 한다든지 이런 것 때문에 대인관계가 문제가 될 수가 있고요. 이런 것들이 심해지면 공황장애가 올 수가 있어요. 이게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몸이 아파도 병원 가잖아요. 정신이 아파도 병원 가잖아요. 아니면 어디서 이제 상담을 받는다든지. 그러니까 저도 이제 사주 상담을 하잖아요. 이런 공황장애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사주를 보면 그게 왜 발생되는지는 어느 정도 보이거든요. 만약에 기사일주분들이 이미 화토가 많다고 하면 이런 운에 조금 더 정신적으로 좀 힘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기유일주 하겠습니다. 기유일주는 을사년에 기술 경험, 자격화, 이게 브랜드 시킬 수 있는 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유일주 분들의 특징을 얘기한다면 이 유금 식신을 잘 쓰는 구조로 되어 있다고 하면 금손입니다. 손재주가 굉장히 뛰어나요. 그래서 기유일주 분들이 만약에 유금 식신을 잘 쓸 수 있는 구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손으로 할 수 있는 직업군을 좀 얘기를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부정적이라 한다고 하면 뭐 공부, 자격, 인허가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가 있는 운입니다. 그러니까 화가 왔다는 거는 그것을 갖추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병오년 기유일주는 일지 식신이 편인과 정인을 만납니다. 그래서 특징이 재극인 또는 도식되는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병오년이 긍정적이라고 하면 을사년에 만든 가치가 외부로 확장될 수가 있어요. 내 경험담이라든지 내 기술이라든지 내 노하우라든지 그것을 책을 만들어 뭐 출간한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뭐 인세를 받는다, 뭐 저작료가 생긴다든지 그럴 가능성도 있고요. 이런 게 아니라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기술적 재능 있잖아요. 그런 것을 인정을 받을 수가 있는 운이다. 만약에 뭐 대회가 있다고 하면 이런 운에 뭔가 수상을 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요리 대회라든지 아니면 음악 관련해서 뭐 콩쿠르라든지 뭐 이런 때에 나가가지고 수상을 받을 가능성도 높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정적이라고 한다면 가치를 만드는 것이 지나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내가 움직이고 막 열심히 활동했다고 하는데 인성운에 뭔가 내 손재주라든지 내 실력에 대한 회의감이 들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나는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운에 오니까 내가 뭔가 부족함을 느끼는 거예요. 그런 자격이라든지 공부라든지 지식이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하던 일이나 하던 공부를 그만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에 이제 직장인이 있다고 한다고 하면 내가 하는 일, 업무에 대한 뭔가 좀 불안함을 느끼고 실력 발휘가 잘 안 되니까 좀 어려움을 느낄 수 있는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지 보면 화극금 되잖아요. 화극금이 된다는 거는 이 금이 뭔가 제 역할을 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유일주분들은 이 병오년을 좀 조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게 화극금이 잘못해가지고 도식까지 이어진다고 하면 건강 문제가 있을 수가 있고요. 만약에 사업을 한다고 하면 사업적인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고요. 아까 전에 얘기한 것처럼 직장인이라면 내가 하는 일에 대한 업무에 대한 그런 부담감이 굉장히 커질 수가 있어가지고 퇴사를 한다든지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기유일주가 아니더라도 사주에서 금을 중요하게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럼 금을 중요하게 쓰시는 분들은 내년에 금이 보호가 안 된다고 하면 이 화극금에 대한 그런 부정적인 부분이 굉장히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유일주 예시를 든다면 기유일주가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이런 분들 챙겨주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런 인성운이 왔다는 거는 회의감이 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막 남들 챙겨주고 이렇게 케어해주고 막 내가 나서서 이렇게 좀 관리도 해주고 그러잖아요. 화가 들어올 때 회의감이 들어요. 왜 나만 챙겨줘야 될까? 나한테 돌아온 건 하나도 없는데. 그래서 나만 희생하나, 나만 챙겨줘야 되나, 나만 사랑을 줘야 되나, 그런 것 때문에 좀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좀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긍정적이라 한다면 내가 여태까지 뿌린 씨앗들 있잖아요. 그것을 수확할 수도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주변 사람들 많이 챙겨줬잖아요. 그 사람들이 그 챙겨준 거에 대한 고마움으로 선물을 준다든지 밥을 사준다든지 그럴 가능성도 있습니다. 병오년 기토일간 정리하겠습니다. 인성으로 해서 나의 가치를 알릴 수 있는 병오년이다. 그래서 뭔가 인정받을 수도 있고 칭찬받을 수 있고 나의 능력을 밖으로 보여줄 수 있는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내 사주에서 화가 긍정적인 명들한테는 건강까지 좋아질 수 있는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격, 공부 이런 것들이 약했다고 하면 이럴 때 뭔가 만들어낼 수가 있으니까요. 이럴 때 공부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무토일간 할 때도 얘기할 거예요. 무토일간이라든지 기토일간이 목이나 금, 수행을 중요하게 쏘는데 이 화가 오는데 보호가 잘 안 된다고 하면 이 화의 작용이 굉장히 나를 힘들게 할 가능성이 높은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 안 하더라도 다른 선생님들이 여기에 대해서 뭐 충분히 좀 얘기를 했을 거라고 좀 생각됩니다. 어쨌든 간에 목이나 금, 수행을 긍정적으로 쓰는데 약하신 분들은 병오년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아니라고 한다면 기토일간 분들은 병오년이 굉장히 자신감 넘치고 인정받을 수가 있는 긍정적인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은 무토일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지금까지 담원이었습니다.